실업이라는 말이 뭔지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실업이라는 것은 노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실업의 의미를 정확히 또 아는 사람들은 또 별로 없어요. 집에서 노는 아들이 실업자인 줄 알아. 아닐 수도 있거든. 그런 이제 경제학적 이제 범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그래프를 먼저 그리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현재 여기가 이제 인구예요, 인구. 여기가 인구수이고 이제 세로축이 이제 임금이에요. 실질 임금이라고 해도 상관없고 뭐 명목이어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임금이라고 한번 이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노동시장입니다. 노동시장. 미시경제학에서 우리가 노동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을 것 같아요. 뭐 대체효과와 소득효과로 제가 자대면서 열심히 설명을 드렸죠. 어, 맞아요. 더블유가 올라갈 때 대체효과, 뭐 소득효과 이런 걸로 구별이 되는데 그때는 우리가 일하는 사람의 숫자는 아니었어요. 그냥 저기 노동시간이었지, 그지? 개인의 노동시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거시경제학에서는 그걸 몰라서가 아니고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여기 가로축을 그냥 인구수로 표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모형의 전개를 위해서 그래요. 어, 그럼 이 위에도 똑같이 가면 돼. 똑같이 이게 바로 노동 수요 곡선이다. 직관적으로 가시죠. 임금이 떨어지면은 더 많이 고용할 수 있고요. 임금이 올라가면은 뭐 고용이 좀 힘들어요. 비싸면 좀 덜 고용하고 저렴하면 더 고용할 용의가 있어요. 어, 그리고 두 번째, 여기도 이제 엔에스가 있는데, 자, 이렇게 가정하는 거예요. 임금이 점점 더 높아짐에 따라서 나도 일을 할래요 라고 말하는 사람의 숫자가 점점 더 늘어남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대체효과, 소득효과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어, 현재 균형임금이 이거면은 뭐 전체 인구 중에서 요만큼만 이제 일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임금이 올라가면 더 늘고요. 점점 더 늘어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오른쪽으로 계속 이렇게 늘어나다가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 이걸 이제 우리는 엔에스 곡선이라고 이야기를 할 건데 한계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은 임금을 얼마로 설정하건 일할 생각이 없어요. 그 왼쪽에 있는 사람들만 우리는 엘이라고 표현하고 경제활동 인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경제활동 인구. 그래서 이제 경제활동 인구가 전원 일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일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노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자, 실업자는 경제활동 인구 안에서만 측정합니다. 경제활동 인구 밖에서 노는 사람들을 측정하진 않아요. 오케이? 자, 실업자라는 것은 경제활동 인구 안에서만 측정하는 것이다. 근데 이 경제에는 여기, 여기를 이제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면 P 있어요. P. P는 생산 가능 인구입니다.
실제로 이제 그 요 사이에 위치하는 사람들 있죠? 이 사람들을 우리는 비경제 활동 인구라고 해요. 비경제 활동 인구는 어떤 사람들이냐? 주부, 군인, 이런 사람들. 오케이? 그리고 실제로 인구는 더 오른쪽에 있어요. 다섯 살짜리 애기가 생산을 해낼 리가 없잖아. 물론 요즘에는 유튜브 <laughs> 크리에이터 장난 아니게 돈 버는 애기들도 많지만, 뭐 부모님이 조작, 아, 죄송합니다. 어, 혹시 강의를 듣고 계신데 뭐 비슷한 상황이라면 이제 제가 사과를 표시하고요. 부모님께서 잘 유도해 주셨기 때문에 돈을 버는 거죠. 일반적으로 십오 세 미만하고 이제 육십오 세 이상은 생산 가능 인구로 보지 않습니다. 근데 제 생각은 그래요. 아, 이게 너무 진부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육십오 세 이상은 조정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육십오 세 분들하고 지금의 육십오 세는 다르죠. 그지? 예전에는 저도 몰라요. 환갑잔치 하면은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요즘에 환갑잔치 하면은 뭐 볼링 치러 간다며? 예, 그 뭐 다 신나가지고 다, 다 건강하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조정이 필요하지만 아직은 우리 이제 수험 경제학 또는 거시경제학의 정의상 십오 세 이상 저기 그리고 육십오 세 미만 요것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걸 벗어나는 분들은 생산이 가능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통계상으로. 그 안에 있는 분들 중에서 전혀 일할 생각이 없는 사람들을 우리는 비경제활동 인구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따라서 자, 비경제활동 인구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십오 세 미, 십오 세 이상, 그다음에 육십오 세 미만 그 정도 사이에서, 그 정도 사이에서 이제 일할 의사가 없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비경제활동 인구는 제가 필기해드릴 필요까지는 없죠. 그지? 여러분들 충분히 상식적으로도 뭐 많이 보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이 경제에서 여기가 교점일 수도 있죠. 그지? 여기 교점에서 균형일 수도 있지. 하지만 현실 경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현실 경제는 실제로 뭐 모두의 임금이 똑같지 않지만 가정한다면 약간 임금이 높은 상태에서 뭐 이런 느낌으로 사람들에게 행동을 이제 유발시킨다는 거예요. 그럼 봐봐요. 이 정도 임금일 때 일자리 개수가 얼마 안 돼. 이게 현재 이 경제에서 일하는 사람의 숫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의 거리를 보고 우리는 취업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취업자. 자, 취업자, 일을 하고 있는 사람, 고용자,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은 보통 대부분의 경제에서는 그 나도 일 시켜주세요. 미안해, 일자리 모자라. 모자란 그 개수만큼이 보통 일하는 사람의 숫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만큼을 우리는 이제 취업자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실업자예요.
근데 그 실업자 안에도 구별이 필요하다. 그 정도 임금이시면 여기 이제 엔에스 중에서 이만큼에 있는 사람들이 구직활동을 실제로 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요만큼만 고용됐잖아요. 그러니까 내 의사는 일을 하고 싶다인데 일자리가 모자라기 때문에 실업 상태에 놓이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이 사람들을 보고 우리는 비자발적 실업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비자발적. 비자발적 실업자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해했지? 근데 어, 내가 일을 하고 싶은 의지는 있었어요. 경제활동 인구거든. 근데 그거 임금 가지고는 내가 못해. 조금 더 높여주면 이제 내가 구직활동할게. 그런 실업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막 일을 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자발적으로 아직은 임금이 내 조건에 맞지 않으니까 자발적으로 실업 상태에 놓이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기를 보고 우리는 자발적 실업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 실업자라는 것은 이렇게 둘로 나뉘어요. 자발적 실업자, 비자발적 실업자 이렇게 둘로 나뉘는 거예요. 그러면 음, 실업률은 뭘까? 실업률. 실업률이라는 것은 물론 오른쪽에 정리는 되어 있지만 실업률은 경제활동 인구 있잖아요. 경제활동 인구. 예, 그것분의 실업자 숫자를 말하는 거예요. 경제활동 인구분의 실업자 숫자를 우리는 실업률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실업률이라는 것은 그 비경제활동 인구를 고려하진 않습니다. 경제활동 인구만을 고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만 맞으면 일할 수 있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을 기준으로 실업률을 산정을 하는 거예요. 물론 제가 편의를 위해서 그림을 실업자가 엄청 많게 그렸지만 현실적으로는 대부분 실업률이 한 십 퍼센트, 그러니까 십 퍼센트면 문제라고 하죠, 보통. 예, 그 정도에서 지금 뭐 안쪽에서 왔다 갔다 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이제 바로 읽혀요. 자발적 실업은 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생산 가능 인구 중에서? 아니요. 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현재의 임금 하에 일할 의사가 없는 사람들의 집합. 여기 있는 사람들. 근데 이거 안 외워도 이제 괜찮죠. 예, 그래프를 떠올려 보시면은 외울 필요가 없어요. 비자발적 실업. 시장에 의해 형성된 현재 임금 하에서 일할 의사는 있어. 구직 활동은 해요. 하지만 일자리가 모자라서 일자리를 얻지 못해 발생하는 실업. 이걸 보고 우리는 비자발적 실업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별로 어렵지 않고 이런 것만 배우면 재밌겠죠. <laughs> 그지? 자, 어, 이렇게 우리는 실업의 개념을 간단하게 그림을 통해서 점검하실 수 있는데, 이 그림이 이제 우리가 문제풀이로 진행되는 출발점이에요. 재밌어요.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 종류의 실업들이 존재합니다. 경기적 실업 있어요. 경기적 실업. 먼저 읽을게요. 어, 경기 상황에 따른 실업. 경기 상황에 따른 실업. 이 경기가 뭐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왔다 갔다 거려요. 부침이 있어요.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어, 경제가 이제 올라갈 때는 막 일자리가 생겨요. 뭐 건설업도 조금 뭐 활발해지고 그러면서 이제 뭐 근로자들도 많이 고용이 되고, 근데 경기 침체에 와서 사람들이 건물 짓고 그런 여력이 없어져 버리고 이제 그러면은 일자리가 줄어들어요. 예, 그러면 실업자가 늘죠. 그지? 실업자가 늘어버린다고. 따라서 경기적 실업이라는 것은 이제 경기 상황에 따른 실업을 말하는 것이다. 경기가 올라갈 때, 또 경기가 떨어질 때, 그때 발생하는 실업의 진폭을 이제 우리가 이제 경기적 실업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별로 안 어렵죠. 그래서 지금은 그 경기 침체예요. 코로나 전에도 경기 침체였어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더 이제 경기 침체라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었죠. 어, 지금 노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실업률, 그러니까 실업자로 측정할 때 또 굉장히 디테일하게 좀 이야기를 진행할 건데, 가게 문을 닫고 쉬시는 분을 실업자라고 하진 않습니다. 돌아갈 곳이 없어야지 실업자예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아니, 뭐 네 번째죠. 구조적인 실업이라는 게 있어요. 산업 구조의 변화에 따른 노동의 수급 불일치로 발생하는 실업을 우리는 구조적인 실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구조적인 실업이라는 것은 어, 예를 들어서 그 예전에는 막 종업원들이 와서 주문을 받았는데 이제는 로보트가 오더라고. 로보트가 와서 에이아이가 로보트 와서 손님 지금 얼굴을 보니 그 떡볶이가 땡기시네요. 막 이러고 있어. 그러면 일자리가 줄 거 아니겠습니까? 과거에는 일자리에 사람이 필요했지만 산업 구조가 바뀌는 것인데, 사실 크게 보면 예를 들어 우리가 막 수작업 공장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과거에는. 근데 이게 시간이 흐르다 보니 그런 것들보다는 자꾸 기계를 굴리면서 제품, 전자제품 만들고 반도체 생산하고 이런 쪽으로 자꾸 산업 구조가 성장하면서 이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수작업으로 신발 만드는 쪽은 사람이 많이 필요하지만, 하지만 기계로 제품을 만드는 쪽은 사람이 필요 없거든. 이렇게 산업 구조가 바뀌면은 자연스럽게 실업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러한 실업을 우리는 구조적 실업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 최근에 나왔던 문제가 방금 제가 설명드린 걸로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에이아이가 이제 막 증가하면서 에이아이 로봇으로 대체가 되는데 그때 발생하는 실업은 뭐예요? 했을 때 이제 구조적 실업. 예, 이렇게 이제 정답으로 맞추게 하는 문제가 있었다고요.
그럼 마찰적 실업은 뭐냐? 마찰적 실업은 그 구직 활동에서 노동자와 기업 상호 간 기대 수준 불일치로 이제 탐색 과정, 다른 직장으로 가야지 탐색 과정에서 발생하는 실업을 우리는 마찰적 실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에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뭐 선배님들이 이제 오늘 어, 학교 앞에 만화방에 계신 거예요. 그 만화방에 왜 계시지 일하는 분인데 둘 중 하나예요. 땡땡이 또는 그만둔 거지. 그지? 그만뒀대요. 그럼 왜 그만뒀어요, 형? 어, 나 이제 그 전에 직장하고 좀 안 맞아가지고 다른 직장 찾는 중이야. 예, 그런 실업 있잖아요. 그런 실업, 탐색 과정. 예, 그런 실업을 우리는 이제 마찰적 실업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근데 뭐 웃기죠? 그 왜 다른 직장을 찾는데 왜 만화방에 와 있어? <laughs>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이 마찰적 실업은 빈번하게 발생해요. 잠깐 쉬면서 찾습니다. 잠깐 여유를 찾는 거죠. 그건 굉장히 뭐 대학생은 방학이 있지만은 이제 근로자는 방학이 사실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힘들게 살다가 다른 직장으로 옮겨야지, 임금이 안 맞아, 뭐 환경이 안 맞아, 비전이 안 맞아, 뭐 그래서 나는 옮겨가야겠다라고 판단을 했다면은 이제 쉽니다. 그때 쉬는 것을 우리가 이제 마찰적 실업으로 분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가 안정적으로 실업률이 유지가 된다라면은 이 마찰적 실업도 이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번 주에 그만둔 사람의 숫자하고 이번 주에 직장을 찾은 사람의 숫자가 일치하면 실업률이 안정화되는 거예요. 계절적인 실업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계절적인 실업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어, 뭐 보시면 바로 알아요. 건축, 농어업 등에서 계절에 따라 발생하는 실업. 이제 뭐 한겨울에 그 농부분들께서 좀 쉬신다든지 또 그런 시기에는 또 건설도 조금 쉬는 경향이 조금 있죠. 예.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서 계절 때문에 발생하는 실업을 우리는 이제 계절적 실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자연 실업률은 경제가 장기로 수렴해가는 실업률로 굉장히 안정적인 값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왼쪽 각주를 보세요. 왼쪽 각주. 자연 실업률을 정의하는 방식은 사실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첫 번째는 경제에 사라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존재하는 실업률을 우리는 자연 실업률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안 사라지고 계속 존재하는 거, 그거 자연 실업률이라고 부르고, 그 두 번째 줄이죠. 십 년 이상 어, 수년간 실제 실업률의 평균치, 그렇게 계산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 발생한 이제 실제 실업률의 평균치도 우리가 자연 실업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완전 고용 어디서 들어봤지? 고전학파 경제에서 들어봤죠. 그지? 완전 고용은 최대 고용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완전 고용이라는 것은 일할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 일자리가 이제 획득되는 그 상태를 우리가 완전 고용이라고 부르는데, 근데 그때도 실업은 있어요. 여기 봐봐요. 일할 사람들은 모조리 일자리를 갖습니다. 그때도 여기 자발적인 실업자는 존재하잖아요. 그때의 실업률을 우리는 자연 실업률이라고 부르자. 네, 그런 견해라는 겁니다. 그 밑에 적혀있는 나머지들은 내용이 비슷비슷해요. 어, 그러니까 완전 고용 상태의 실업률. 아, 완전 고용인데 왜 실업률이 있어? 아니요, 있어요. 있지. 그지? 수요와 공급이 일치할 때 고용량을 완전 고용이라고 일단 기본적으로 부르는데, 일시적으로 튕겨나가는 거 말고 유지되는 거 말하는 거예요. 그때도 자발적인 실업은 존재할 수 있거든. 그 실업률을 우리가 이제 자연 실업률이라고 부를 수 있고요. 또 비슷한 말이라고 그랬죠. 가격 변수가 완전 신축적이고, 어? 고전학파 느낌 나네. 민간의 기대가 정확한 상황에서 나타나는 실업률. 네. 여기 지금 완전 고용 실업률이에요. 네, 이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자연 실업률이라고 부릅니다. 그 자연 실업률을 우리가 이제 나중에 심화 강의로 들어갔을 때에는 예, 조금 더 확장시켜 볼 거예요. 조금 더 확장시키는데 그 확장이라는 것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 밑에서 세 번째 줄 모딜리아니라는 분께서 나이루라는 거를 만들었어. 나이루라는 개념. 이 나이루라는 것은 인플레이션율을 가속화시키지 않는 실업률이라고 하더라고요. 인플레이션율을 가속화시키지 않는 실업률은 지금 선뜻 듣기에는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알 수가 없고요. 어, 이제 우리가 이제 필립스 곡선이라는 거를 이제 나중에 이야기를 하게 될 거예요. 심화 강의에서.